2025 락 페스티벌 in 울산, 반구천의 암각화를 품은 문화도시 울산에서 한 6천여 명의 관객 여러분과 락 음악을 통해 하나가 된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
맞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매번 이렇게 공연하고 락 페스티벌이 열릴 때마다 정말 드럼 비트, 막 기타 이 선율, 보컬들의 막 터지는 에너지 이런 것 때문에 정말 행복하거든요.
나도 이제 한 대 때려야지 빨리 와. 딱만 맞을래.
맞아요.
나 왜 맞아야 되는데?
이렇게 또 우리 관객 여러분께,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행복과 설렘을 선물로 주신 우리 가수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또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
네. 자, 이제 김창완 밴드와 전 출연자가 함께하는 마지막 무대를 끝으로 저희는 인사드리면서 다음 주 토요일 저녁 6시 5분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